어, 오늘 본문의 <clears throat> 오늘 본문의 배경은 유월절입니다. 어, 이스라엘의 최대 명절인 유월절에는요, 모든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입니다. 어, 평소 예루살렘의 인구가 <clears throat> 어, 이만 오천 명에서 약 오만 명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추정, 그렇게 추정하는데, 어, 예루살렘 때는, 어, 대략 한 최대 삼십만 명까지 모이는, 어, 신앙축제의 장소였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도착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행보는 사람들의 예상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세 가지 특이한 행동을 하시거든요. 첫 번째는 겸손과 섬김의 왕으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고, 두 번째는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어, 성전을 모두 다 뒤집어 엎으시면서 성전의 세속화를, 어, 심판하시는 메시아로서의 권위를 이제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셔서 성전이 곧 무화과 나무처럼, 저주받은 무화과 나무처럼 될 것이라는 성전의 영적인, 어, 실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세 가지 행동은, 어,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보여주시는 아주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의 권위를 나타내시는 것과 예수님을 반대하는 자들과 필연적으로 부딪힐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시는, 보여주시는 것인데, 가장 심각하게 부딪히는 것은, 어, 예수님께서는 왕이라는 부분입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겸손과 섬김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섬김과 섬김이라는 개념과 왕이라는 개념은 양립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개념입니다. 왕은 지배하고 군림하고 다스리는 사람입니다. 권력의 정점이죠. 섬김은 나를 낮추고 다른 사람을 높이는 거잖아요. 권력의 정점에 있던 왕이 자신을 낮추고 백성을 섬긴다? 어, 이런 왕이 있을까 싶습니다. 또한 왕은 천상천하 유아독존입니다. 그런데 섬김은 겸손이거든요. 왕이 겸손하다? 어, 이것도 물음표입니다. 그런데 겸손과 섬김이라는 개념과 왕이라는 개념이 예수님 안에서 하나로 통합되어서 겸손해서 섬기는 왕으로서 세상에는 없던 전혀 새로운 왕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런 왕께서 오셔서 제일 처음 먼저 방문한 곳이 성전입니다. 당시 성전을 보시고 너무나도 분노하셔서 성전을 모두 뒤집어 엎으셨는데, 어, 좀 이따 보여주세요. 지금 타이밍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성을 모두 뒤집어 엎으셨는데 예수님께서 그냥 딱 보시고 욱해서 화를 내신 게 아닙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보면 그 전날에 이 성전을 한번 쑥 둘러보셨어요.
성전 한번 둘러보시고 다음날 어, 뒤집어 엎으셨다라는 것은 계획을 하고 계셨다라는 거죠. 성경에서 어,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예수님의 감정을 기록한 곳이 어, 두 번인데, 성전을 보시고 펑펑 대성통곡하신 일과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성전을 보고 분노하셨던 모두 성전과 관계된 곳입니다. 그 외에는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감정을 어, 느낄 수 있는 직접적으로 드러내는 본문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가 성경을 너무 거룩하게만 읽어서 예수님의 인간적인 감정을 어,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요, 배가 고프셨고 어, 화장실도 가셨고요, 힘들고 피곤하고 아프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인간적인 감정을 좀 느껴서 예수님께서 이 성전의 타락을 보고 얼마나 가슴 아파하시면서 분노하셨는지를 오늘 함께 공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대체 성전이 어떠, 어떠했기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슴 아파하시고 분노하셨는가? 성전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집입니다. 성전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성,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곳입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성전은 은혜의 장소입니다. 인간은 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그래도 내가 너를 만나주겠다라고 하셔서 마련하신 곳이 성전입니다. 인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래도 내가 너가 내 앞에 나올 수 있도록 길을 만들어 주신 곳이 죄사함의 은혜가 있는 성전입니다. 그런데 그런 성전이 강도의 소굴이 되었습니다. 강도는 폭력으로 뺏는 사람입니다. 강탈하고 훔치는 사람이잖아요. 하나님의 성전을 폭력으로 강탈해서 인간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인간의 성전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형태를 보고 가증스럽다라고 하시거든요. 가증스럽다라는 것의 의미는 매우 싫어하고 혐오해서 구역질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분노하셔서 강도들을 다 내쫓으셨습니다. 십이 절 말씀이죠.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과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내쫓는다라는 그 단어가요, 마태복음에서는 귀신을 내쫓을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성전을 강탈한 자들을 성전을 더럽히는 귀신으로 간주해서 내쫓으셨다라는 말입니다. 이 말씀이 굉장히 무서운 말씀이거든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도 가증스럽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때로는요, 지나치게 낙관적일 때가 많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하나님께서 잘 알아서, 알아서 해주시겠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 욕심을 채워도 사리사욕을 채워도 아 뭐 괜찮겠지. 내가 악하게 군 것은, 내가 죄를 짓는 것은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것이니까 괜찮아. 나는 타인과 나 자신에게 상처를 주고 괴롭히고 아프게 해도 아 뭐 괜찮아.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내 성전을 강탈해도 나는 괜찮아 라고 안일하게 생각을 합니다. 내가 강도라는 생각은 안 합니다. 내가 죄를 지어도 나는 괜찮아, 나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합니다. 믿음이 있다라고 해도요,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외면하니까 회개가 없습니다. 내 죄를 알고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라는 기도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긍휼의 기도가 내 입에서 나오지가 않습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외면하니까 죄사함의 은혜를 모릅니다. 바울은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에 죄가 더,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만달란트 빚진 자의 비유를 왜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얼마나 심각한 죄인임을 깨달아서 비참하고 처참한 인생을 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만큼 죄사함의 은혜가 크고 깊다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죠. 그 죄사함의 은혜, 너무나도 크고 깊은 측량할 수 없는 죄사함의 은혜를 우리에게 누리라고, 깨닫고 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죄사함의 은혜를 모릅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모른다라는 것은요, 내가 무엇으로부터 구원받았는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십삼 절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 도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 말씀하시거든요. 만드는 도다. 만들고 있습니다. 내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강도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무엇을 만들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성전답게 아름답게 만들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성전을 강도의 소굴을 만들고 있습니까? 내가 무엇을 만들고 있는지 저를 포함해서 함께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제사를 드리려면 제물이 있어야 합니다. 그 제물은 흠이 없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멀리서 저기 부산에서부터 제물을 끌고 올 수가 없잖아요. 끌고 오다가 상처라도 나면 안 되거든요. 그렇게 소나 양을 끌고 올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 근처에 있는 감람산이라는 곳에는 제물로 사용할 수 있는 동물을 파는 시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종교 지도자들이 이 시장을 성전 안에 있는 이방인의 뜰로 옮겨왔습니다. 어, 제물 중에서 십이 절에 보면 비둘기만 언급을 합니다. 이유는 가난한 사람은 주로 비둘기를 제물로 사용했습니다. 가난한데 소나 양을 구입해서 제물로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비둘기를 어, 제물로 구입해서 드렸는데, 그런데 그마저도 살 수 없는 형편이면 산비둘기, 그냥 산에서 들에서 비둘기 잡아서 어, 그렇게 제사를 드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빈부에 상관없이 극빈층들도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성전에서 제물을 팝니다. 제물로 사용할 동물을 제사장이, 제사장이 흠이 있는지 없는지 검수를 하거든요. 이 제사장이 합격 도장에 있어야지만 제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들이 이방인의 뜰에서 사온 동물만 합격 판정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완전 독점이죠. 비리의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비둘기 한, 어, 한 마리가 원래 백 원이었는데 이방인의 뜰에서는 만 원에 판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사야 합니다. 왜냐하면 제사장이 검수를 안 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극빈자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한 비둘기조차도 어, 폭리를 취했다라는 겁니다. 돈이 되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이 시장을 어, 성전의 이방인의 뜰로 옮겨왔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성전에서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를 통해서 인간의 욕심으로 착취하고 강탈하고 사리사욕을 채웁니다. 이방인의 뜰이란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이 어, 성전에서 제사 드릴 수 있도록 만든 이방인들을 위한 공간입니다. 어, 성경에 보면 백부장이나 고넬료 같은 사람들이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이죠. 예루살렘 성전의 구조를 살펴보면 사진 좀 보여주시겠어요? 저 맨 바깥쪽이 이방인의 뜰이고 성전 안이 여인의 뜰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의 뜰 바로 앞에 이스라엘의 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어, 다음 사진 넘겨주시겠어요? 저기에 보면 이방인의 뜰이 있고 여인의 뜰이 있고 이스라엘의 뜰이 있고 제사장의 뜰이 있고 성소가 있습니다. 그 안에 지성소가 있죠. 어, 제일 바깥쪽에는 이방인의 뜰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방인들만 출입할 수 있습니다. 이방인들, 어, 이방인들은 여기까지 출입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여인의 뜰이 있죠. 여기는 유대인 여자들까지 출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유대인 남자들이 출입할 수 있는 이스라엘의 뜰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만 출입할 수 있는 제사장의 뜰이 있고 대제사장만 출입할 수 있는 이제 지성소가 있습니다. 각 섹션마다 이방인 출입금지, 유대인 여자 출입금지, 유대인 남자 출입금지, 제사장 출입금지 이렇게 출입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방인이 여인의 뜰로 넘어가면 죽습니다. 어, 생명을 걸고 저기는 저렇게 철저하게 계급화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성전에서 저렇게 철저하게 어, 계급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계급화로 인해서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에 대한 우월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대인 남자들은 유대인 여자에 대한 우월의식이 있죠. 제사장은 모든 이들에 대한 우월의식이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최악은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 이방인의 뜰에서 이방인들이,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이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거든요. 그런데 저 이방인의 뜰에서 동물 시장이 펼쳐져 있습니다.
저 이방인의 뜰에 환전상들이 어, 돈을 바꿔주는 사람들이 줄을 치고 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저 이방인의 뜰에서 어, 동물 시장이 펼쳐져 있고 환전장, 환전상들의 어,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유대인들은 일 년에 한 번 성전에 세금을 내야 하거든요. 성전에서는 세겔이라는 성전만의 화폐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성전에서 동물을 살려면, 성전세를 내려면 세겔이라는 화폐로 어, 환전을 해야 됩니다. 이때 환전 수수료 폭탄을 맞습니다. 이 수수료는 고스란히 종교 지도자들의 주머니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저 이방인의 뜰에 돈을 바꾸려는 사람들, 동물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저 이방인의 뜰을 다 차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유대교로 개종한 이방인들은 저곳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할 장소를 그 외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동물을 파는 사람들, 돈을 바꿔주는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지가 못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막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집을 이용해서 약자를 착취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막아버린 영적 강도짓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방인의 뜰에 있던 사람들을 내쫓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십삼 절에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이 말씀은 이사야서 오십육 장 칠 절 말씀을 인용하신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육 장 칠 절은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기꺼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입니다. 내 집에서 그들을 기뻐하게 할 것이며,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십니다. 특정한 민족이나 특정한 계층을 위한 성전이 아닙니다. 성전을 찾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성전입니다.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넘쳐나는 것이 아니라 특정인의 탐욕과 우월주의, 높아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성전에 기쁨이 사라졌습니다. 소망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이 무너지고 예수님이라는 성전이 세워질 것입니다. 예수님이라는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서 새로운 성전으로 세워질 것입니다. 하나님 자녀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은 어떤가요? 내 삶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 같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성전으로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집 같습니까? 내 믿음이 내 삶의 어려움을 이겨낼 소망이 됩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고난 가운데 있을 때, 일이 잘 안 풀리고 괴로울 때 내 믿음이 그 현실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되는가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현실은 그렇지 않지만 그래도 힘들고 어려워도 지금 현재 나에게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회복에 대한 소망을 꿈꿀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성전을 찾는가, 예수님을 찾는가, 내가 지금 기도하는가, 내 믿음이 나에게 힘이 되고 소망이 되기 위해서는 내 삶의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기도는 하나님과 나만의 이야기를 쌓아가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과 나만의 이야기가 있으십니까? 하나님과 나만의 이야기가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나에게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믿음으로 현실을 이겨낼 수가 있겠습니까? 다들 배우자와 연애 스토리가 다 있으시죠? 그래서 지금까지 살면서 어, 사랑은 한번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녀가 엄마 아빠 어떻게 만났어? 라고 어, 어떻게 결혼했어? 라고 물어보면 어, 아빠가 나를 쫓아다녀서 어쩔 수 없이 결혼해줬어 라고 이야기해 주잖아요. 하나님과 이런 사랑 스토리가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 괴로울 때, 슬플 때, 기쁘고 좋을 때 생각나고 같이 이야기하고 하잖아요. 사랑하니까 이것도 해달라고 하고 저것도 해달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것들이 사랑의 추억으로 쌓여져 갑니다. 하나님과 사랑 스토리가 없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라는 거죠. 기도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내 삶이, 내 믿음이, 내 삶이 힘들고 지쳤을 때, 고난이 찾아왔을 때, 일이 잘 안 풀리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향한 내 믿음이 소망이 되지 못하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힘이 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아서. 내 삶이 고난 가운데 있다면 내가 지금 무엇으로 견뎌내고 이겨내려고 합니까? 간절한 바람이 있고 소망이 있고 내 뜻대로 내 힘대로 안 되는 것들은 도대체 무엇으로 어떻게 감당하며 살아가시렵니까? 믿음으로 감당할 줄 모르니까, 기도할 줄 모르니까, 내 입에서 하나님을 향한 긍휼의 기도 소리가 없으니까, 죄사함의 은혜를 모르니까, 내가 지금까지 내 삶의 고난을 감당해온 방법이 아, 뭐 하나님께서 알아서 잘 해주시겠지, 하나님 말 안 해도 잘 아시죠? 라는 정신승리이거나 그냥 술 한 잔에 담배 한 모금에 한숨만 내쉬는 건 아닙니까? 예수님 자체가 하나님 자녀들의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죠. 기도로 하나님과 이야기를 쌓아가야죠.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현실을 이겨나가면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 안에서 새로운 삶의 경험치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삶의 경험치가 쌓이면 내 삶이 변합니다.
내 삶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내 삶을 이겨낸 긍휼을 누리는 그 삶의 경험치가 쌓이고 쌓이면 내 삶이 변하게 됩니다. 우리 행복한 삶을 살려고 공동체를 모이지 않았습니까? 그 행복 어디에서 찾습니까? 무엇으로 행복합니까? 우리 무엇으로 행복하려고 지금 우리 공동체를 모여서 예배드립니까? 우리 교회 이름대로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삶을 살기로 작정을 하고 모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삶을 살기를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예레미야서 칠 장 십일 절 말씀을 인용하신 것이거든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새 번역으로는 여기서 벌어진 온갖 악을 나도 똑똑히 다 보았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똑똑히 다 보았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똑똑히 다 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로마의 보호 아래서 막대한 이익을, 어, 돈을 벌었습니다. 성전을 돈벌이 수단으로 전락시켜 버렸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재산을 수탈하고, 어, 이런 부정한 재물을 쌓아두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십사 절에서 보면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들이 성전에서 예수님께 나아오셨는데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 유월절에는 모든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드려야 합니다. 하지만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면제 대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이 어, 유월절에 모든 유대인들은 다 예루살렘에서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면제 대상이었다라는 것은 그들의 사정 때문에 아, 너 힘들고 어려우니까 너는 제사 안 드려도 괜찮아 라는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이라고 할지라도요, 이방인의 뜰까지만 출입이 가능했습니다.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들은 유대인으로서 취급을 못 받았다라는 겁니다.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들은 철저하게 배제의 대상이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께 부정한 존재였기 때문에 어 너희는 제사 드려 안 드려도 괜찮아. 너희는 그냥 이방의 뜰에서 있어. 라고 그들을 철저하게 배제시켰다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사무엘하 오 장 육 절 팔 절에 보면 어, 맹인, 맹인들과 다리 저는 사람은 주님의 집에 들어오지 못한다라는 속담이 있다. 유래는 여부스 사람을 다윗이 미워해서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이라고 불렀기 때문이다. 어, 이 새 번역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무엘하부터 다윗이 여부스 사람들을 일컬어서 아, 저 사람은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들과 같아 라고 그들을 배제시켰거든요. 이때부터 그것이 속담이 되어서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들은 철저하게 배제 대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들을 고쳐주심으로써 성전 안으로, 그러니까 이스라엘 뜰 넘어서 유대인 지역까지 들어갈 수 있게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별과 배제의 그 이유를 예수님께서 없애주셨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 십육 절을 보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여기서 이상한 일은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들 고쳐주신 일을 말합니다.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다 함을 너희가 읽어본, 전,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러니까 어린아이들이요, 예수님을 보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우리를 구해 주세요 라고 외치거든요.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들을 치료하신 모습과 이 모습을 보고 종교 지도자들이 분노했습니다. 화를 내거든요. 어, 예수님께서 십육 절 말씀을 하시죠. 십육 절 말씀은 시편 팔 절, 팔 편 이 절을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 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그러니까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 어린이, 젖먹이, 이제 젖을 떼지 못한 아기, 이런 사람들은 연약함과 차별의 대상, 겸손함, 부정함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대, 제사장들, 서기관들, 종교 권력자들, 이 사람들은 스스로 거룩하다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막강한 부와 권력과 명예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의 가치와 기준으로는 완전 극과 극이죠. 어린이 젖먹이들과 종교 권력자들을 세상적으로 어떻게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능을 세우시는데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 어린이, 젖먹이들을 통해서 세우신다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세우신다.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합니다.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게 합니다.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게 합니다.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게 합니다. 하나님과 기도로 이야기를 쌓아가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신다, 권능을 베푸신다, 나타나신다라는 것입니다. 성전, 성전을 장악한 종교 권력자들은 이 권능을 결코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화를 냅니다.
하나님께서 권능을 세우시는데 어떤 행동이나 능력이나 아니면 세상에서 제일 강한 사람들을 통해서 권능을 세우지 않습니다. 제일 연약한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세우십니다. 이 의미는 세상에서 가장 연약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요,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자 되심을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내가 죄인이라서 나에게 죄사함의 은혜가 너무나도 간절히 필요하다라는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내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내 현실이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왔습니다. 자신의 약함을 알기 때문에, 자신의 부족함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께 다가갔습니다. 아픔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죄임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예수님께 다가가는 사람은 자신의 약함을 압니다. 내 부족함을 알거든요. 내가 얼마나 실수가 많고 얼마나 단점이 많은지, 내가 얼마나 유혹에 약한지, 내가 얼마나 갈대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내 능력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십니다. 반면에 대제사장들, 서기관들과 같은 강도들은 예수님께 다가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화를 냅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을 향해서 화를 내거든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부정하다라고 결론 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회복되기 때문에 화를 냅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주체이신 예수님을 향해서도 화를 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전이 자신들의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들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죠. 이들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을 통해서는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지 않으면 당연히 세상의 권능이 나타날 수밖에 없죠. 당연히 세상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 어린이, 젖먹이가 한편이 되고 종교 권력자들이 한편이 돼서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세상적으로 보면, 세상의 가치와 기준으로 보면 당연히 권력자들이 이기겠죠. 그들을 통해서 세상의 권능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 기도하는 집은 예수님을 통하여 어린이와 젖먹이의 입은 승리를 찬송하게 하시고 원수와 대적은 패배해서 말문이 닫혀 잠잠해질 것이라고 하십니다.
기도하는 입은 하나님의 권능, 승리를 찬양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존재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안의 강도를 쫓아내시길 간절히 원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기도하는 집으로 다시 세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기도하는 집이 될 때 우리는 진짜 힘을 얻게 됩니다. 우리는 진짜 권능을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힘은 현실을 이길 수 있는 힘입니다. 다시 일어나는 힘이고 회복하는 힘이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한 삶을 누리기 때문에 소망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과 권능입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함께 고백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는 맹인과 같습니다. 저는 다리 저는 사람입니다. 저는 어린이와 젖먹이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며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번 주간은 내 삶의 현장이, 내 삶의 가정이, 내 삶의 교회가 강도의 소굴이 아닌 기도하는 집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로 하나님과 이야기를 쌓아가십시오. 그 기도의 힘으로 세상의 아픔을 이겨내고 고난을 이겨내고 삶의 어려움을 이겨내고 예수님께 주시는 참된 회복과 소망으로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시길, 예수님 때문에 행복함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